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김명식입니다. 자, 오늘은 학군 좋고 상권 좋고 대구에서 주거선호도가 가장 높은 수성구에 나와 있고요. 황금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신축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이 황금네거리 황금역 앞에 나와 있고요. 자, 앞에 보이시는 고층 아파트가 SK 리더스뷰, 그리고 대우 트럼프월드 아파트입니다. 여기 아파트가 40평대 기준으로 15억이 넘고요. 대우 트럼프월드가 11억 이상씩 나와 있습니다. 수성구 아파트 가격이 비싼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고 수성구라 다들 인정하시고 사십니다. 아파트는 거주하시기에는 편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별도의 수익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요즘은 아파트 처분하시고 월세가 나오는 건물로 갈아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원래도 이곳 수성구는 수요가 많아서 거래가 잘 되는 곳이 이곳 수성구입니다. 자, 오늘 매물은 수성구에서도 보기 드문 초역세권이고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기에도 편하고요. 가구수가 적어서 관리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한 매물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우측편으로 가시면 황금네거리 황금역이 도보 1분 거리에 있고요. 좌측으로 가시면 수성못 가는 방향입니다. 자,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까지 도보로 걸어가시면 1분 거리에 있고요. 그만큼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건물로 진입하는 도로가 10m 도로이기 때문에 접근성 상당히 뛰어나고요. 자, 오늘 매물이 접하고 있는 도로가 북 10m, 서 4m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위치 좋고 접근성 좋은 신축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현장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이고요. 자, 1층, 2층 근린생활시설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3층 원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포룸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4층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1층 근린생활시설 약 34평, 2층 근린생활시설 약 47평, 3층 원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포룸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4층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이 북도로를 접하고 있고 대지 79평에 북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공간과 복도 공간을 빼더라도 주인세대 사이즈는 상당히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 4개이고요. 욕실 2개, 거실 사이즈도 상당히 넓게 잘 빠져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식구가 많으신 분들도 오늘 매물 관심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물 전면이 약 20m 정도 나오기 때문에 요 상가가 1층, 2층에 상가가 입점이 되고 나면 현재보다 요 인물이 훨씬 더 좋을 걸로 생각이 들고요.
현재는 뭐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뭐 상가는 임대 중에 있고요. 건물 총 가구수는 1, 2층 상가, 3층에 3가구, 4층에 한 가구에서 총 6가구이고요. 건물 6가구의 주차는 총 6대입니다. 수성구는 주차가 1대1이기 때문에 6가구에 6대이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받지 않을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건물 좌측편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2대가 있고요. 상가 앞쪽으로 1대, 그리고 4m 도로 쪽 건물 뒤편에 4대의 주차 공간, 3대의 주차 공간까지 합해서 총 6대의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지도상은 4m이지만 실제로 현장에 나와서 보시면 6m 못지않게 괜찮은 도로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 건물 뒤편에 이렇게 3대의 주차 공간까지 합해서 총 6대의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주차 스트레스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건물 측면 모습이고요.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전면과 측면에도 대리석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차장 바닥도 보시면 습식공법으로 해두셨기 때문에 하자에 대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1층 상가 모습입니다. 전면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떤 업종이 들어와도 여기는 상당히 괜찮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1층 내부입니다. 약 34평 정도의 규모가 되고요. 화장실이 별도로 안쪽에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업종이 들어와도 인물이 상당히 좋아질 걸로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건물 우측편으로 2층으로 올라가는 문이 별도로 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구조를 상당히 잘 뽑으신 걸로 보여지고요. 여기도 이제 비밀번호가 누르고 들어가도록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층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자, 내부 진입했습니다. 내부 진입하시면 좌측편으로 매립형으로 CCTV 현재 10개의 채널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각지대 없이 굉장히 꼼꼼하게 CCTV가 잘 비춰지고 있고요. 자, 현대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엘리베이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것 같습니다. 자, 2층입니다. 2층도 내부에서도 진입할 수 있는 문이 또 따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 2층 면적은 약 47평 정도 됩니다. 상당히 사이즈가 크죠. 어떤 업종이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까 1층에서 보여드린 별도의 출입문이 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별도로 이렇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2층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괜찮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도 뭐 별도로 내부에 화장실이 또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구조를 잘 뽑으신 것 같아요. 자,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복도 바닥은 다 요 돌로 시공을 해 두셨기 때문에 상당히 잘 되어 있네요. 자, 3층은 원룸 한 가구와 투룸 한 가구, 그리고 포룸 한 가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재 원룸과 투룸은 임대가 완료되어서 임차인들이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4층은 현재 공실이기 때문에 이 포룸입니다. 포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룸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면 좌측으로 신발장이 4단짜리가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신발을 벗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좌측편으로 첫 번째 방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기역자로 해서 싱크대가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도 뭐 작지 않고 충분히 컨디션 괜찮게 잘 설계가 되어 있네요. 거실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 남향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은 상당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해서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이고, 구조는 3베이 구조이고, 주방 뒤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이렇게 방 3개에 욕실 1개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포룸도 사이즈 괜찮게 구조 잘 뽑으셨네요. 자, 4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층 주인세대 단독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내부 진입하시면 우측과 좌측편으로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이 아무리 많아도 충분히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벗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오시면 요 좌측편으로 일반 소등, 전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구조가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우측과 좌측편에 일단 방이 하나씩 있고요. 그리고 정면으로도 좌측으로 방 하나, 그리고 우측으로도 방 하나 해서 총 방이 4개입니다.
자, 거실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화면으로 느껴지실는지는 모르겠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40평대 아파트보다 거실이 좀 더 크게 나온 것 같습니다. 창을 보시면 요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상당히 잘 들어오고요. 전망도 뭐 앞에 막히는 것 없이 굉장히 잘 나오는 모습을 자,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오늘 매물 주인 세대가 총 방이 4개인데 요 시스템 에어컨이 각 방마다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부부 욕실이 없는 방이라서 안방이라고 하기에는 뭐하지만 드레스룸이 크게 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하지 싶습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창 방향도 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설명드린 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인데 이거 굉장히 잘 되어 있죠. 따로 별도의 문도 되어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행거들을 시공을 해 두셨기 때문에 옷 보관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요 방 바로 맞은편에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들이 작은 방이긴 하지만 방들이 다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족 욕실입니다. 가족 욕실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죠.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저기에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공은 아주 잘 하신 것 같고요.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자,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싱크대도 보시면 요 디귿자로 해서 굉장히 큰 싱크대가 들어가 있고 사이즈가 굉장히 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는 냉장고 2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LG 디오스 오븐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인덕션 3구짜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 화이트톤, 상판은 블랙계의 대리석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이렇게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네요. 세탁기 놓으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드레스룸이 있는 방과 사이즈가 뭐 비슷합니다. 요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 여기에는 이제 부부 욕실이 이렇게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죠. 여기도 환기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 샤워하실 수 있도록 공간도 충분히 넉넉하게 잘 뽑으신 것 같고요. 또 맞은편 쪽에 작은 방입니다. 이쪽의 작은 방도 사이즈가 작지 않고요. 굉장히 컨디션 좋습니다. 자, 오늘 매물 주인 세대 방 4개, 거실, 그리고 널찍한 주방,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 확인을 하셨고요. 영상에서 담아드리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 나오셔서 보시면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월등히 좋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옥상 확인시켜 드리고요. 매매 내역, 상세 내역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상입니다. 자, 우레탄 방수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요 화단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공 잘 하신 것 같고요. 앞쪽에 요 SK 리더스뷰 대우 트럼프월드가 보여지고 있고요. 요 바로 앞쪽에 요 황금역이기 때문에 오늘 매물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오늘 매물 상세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2021년 10월 26일 날 사용 승인 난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 261.4제곱미터, 구단위 79.1평입니다. 연면적 522.69제곱미터, 구단위 158.1평이고요. 총 6가구에 주차 6대, 매매가 29억, 융자 13억, 보증금 주인세대 전세로 임대시에 5억 2,700만원이고요. 인수가 10억 7,300만원, 총월세 755만원에 이자공제 후 순수익이 325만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자, 주인세대 거주시 인수가 14억 2,300만원에 이자공제 후 순수익이 410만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자, 오늘은 수성구 황금역 초역세권에 1층, 2층이 상가로 시공되어 있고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신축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